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요정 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 보도록 할 텐데, 이번에 도지코인 관련해서 S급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이번에 도지코인을 통해서 활용만 잘하면 역대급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터치펭귄을 통해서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하이퍼레인을 통해서도 삼백 퍼센트 뿐만 아니라 솔레이어를 통해서도 무려 삼백 퍼센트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선 이 세 가지 코인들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락업해제 이슈가 있었던 코인들이었었죠. 우선 일정이 끝나기 전까지는 락업 이슈 같은 경우는 역대급이 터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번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락업 이슈 뿐만 아니라 소각 이슈에 대한 결합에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 락업 이슈만으로도 무려 사백 퍼센트, 삼백, 삼백이 터졌는데, 락업과 소각이 결합됨으로써 역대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단순 역대급 수익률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최소 오백 퍼센트 정도 이상 펌핑 랠리가 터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반드시 극복하고 이겨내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가지고 저점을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거래량 또한 급격하게 증가해주고 있다는 것은 이제 서서히 이제 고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락업과 동시에 소각에 대한 어떤 결합에 의한 역대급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 재단 일정 체크하고 예상 목표가까지 싹 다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번 시간에 모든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한 건도 빠짐없이 락업 해제 일정표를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최종 날짜하고 예상 목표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아, 우선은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느닷없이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만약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면 이것을 반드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중간중간에 오 퍼센트 수익 났다고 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팔아먹으면은 나중에 분명히 후회합니다. 이 정도 수익률 내드리려고 제가 일정표를 보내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최소 오백 퍼센트 정도 이상 랠리가 터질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일정표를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런 변동성을 반드시 극복하셔야 됩니다. 차트 매매가 아니라 일정 매매이기 때문에 최종 날짜와 예상 목표가까지 끌고 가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포치펭귄 사백 퍼센트 수익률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흔들릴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겨내시고 홀딩을 해야 됩니다. 일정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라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때문에 절대 흔들림 없이 끌고 가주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달력에 메모부터 해두셔야 됩니다. 최종 날짜, 자, 이 최종 날짜가 목표가 근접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끌고 갈 겁니다. 지난번에 포치펭귄 사백 퍼센트, 그리고 하이프레인 삼백 퍼센트, 솔레이어 삼백 퍼센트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자, 일정에 맞춰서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높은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요정 수지가 이번에도 큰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